저는 혹시 아세요?
아니요.
아, 그래요?
아, 누구세요?
저 햄버거요.
저 사인 좀 해주세요.
사인해달라고요?
님이 별풍선 100개를 선물했습니다.
아이고 K형 아이가! 내가 또 대구 K 아이가! 문찬이 기훈이 집에서 뭐하노? 형님 저희 내일 강원도 놀러 가기로 해가지고 지금 <laughs> 기훈이 집에서 놀고 있어요. 딸랑딸랑.
옷 한번 주라 케이야.
아, 형님 불알 마사지라도 좀 해드릴게요. 아, 형님 300개 진짜 고맙습니다. <laughs> 아이고 백훈이 아이가.
100개를 선물했습니다.
우리 백훈이 일로와.
백효님이 3,000
지금 형 이렇게 해준다고 그 얼굴에 하면 안 된다.
여자입니다. 캐럿 점 캐럿
우리 백훈이 여자였어? 아, 도대체 그러면 어딜 마사지 해준 거야? <laughs> 여친 사귀면 나이 위로 몇 살 밑까지. 몇 살? 나는 나이는 안 봐요. 일단 우리 엄마보다는 어려야 되니까 60 밑으로, 그리고 20세 이상, 20세부터 60세까지. 정문찬 뒤질래? 너나 뒤져. 500개 기훈이랑 비둘기춤 가능. 행복이 누님 지금 기훈이랑 비둘기춤 하기는 좀 그런데? 가능! 누님 가능이요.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돌아보시겠어요? 구라치면 아사바리 거둔다. 아유 좋습니다. 뭐 겁탈하셔도 되고 뭐 조용한 데 데리고 가가지고 누님 마음대로 하셔도 됩니다. <laughs> 행복이 누님 아이가 한번 놀아보자.
200개를 선물했습니다. 한번 놀아보자 키읔.
기훈이를 보고 싶다 하셨으니까 제가 또 보여드려야 되는 부분이니까 아이고 이렇게 해가지고 기훈이 여기 앞에 두고. 역트님 어디 가셨냐고요? 역트 형님은 아쉽게도 돌아가셨습니다. 형님 정말 죄송합니다. 그러니까 이제 문찬이 방송에서 나머지 잔풍 좀 많이 좀 부탁드릴게요. 아, 클럽인데 문찬이 보고 있어? 진짜 어디 클럽이야? 내가 글로 갈게. 부비부비라도 한번 하자. 브라자 꺼내기 턱 열어가지고 따봉 Good. 일단 형님들 저희 짐도 챙기고 좀 해야 되니까 방종하고 성민이 방송이나 제 방송 둘 중에 하나 키겠습니다. 형님들 이따 봐요. 강원도 양양에 이제 빡성민이의 친형님께서 양리단길을 차리셔가지고 오늘 어쩔 수 없이 밤을 새고 양양에 넘어와가지고 남은 시간 쪽내가지고 방송 켰거든요 형님들.
문찬이 니 레전드 컨텐츠 하나 줄까?
레전드 컨텐츠. 네!
목말라 뒤질 것 같은 친구들을 위해 편의점에서 물 사오는 감동 컨텐츠.
야, 개레전드.
와, 씨, 니 민심 개산다. 둘이 돼지라 가지고 지금 뒤질 것 같거든, 문찬.
이코 and 진짜
서비스로 센스 있는 골든블루까지. 나 진짜.
아 근데 이게 좀 그렇네. 미션이 안 터져가지고 좀 그렇네.
아, 진짜가.
아니다 뭐 내가 뭐 미션 바라고 방송하는 사람도 아니고.
별풍선 300개를 선물했습니다.
아이고 행복이 누님 아이가. 이 리액션은 세상에 이렇게 불쌍한 사람도 있으니 형님들 열심히 잘 살아라 리액션입니다. 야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얘기해래.
나는 골든블루랑 얼음.
오 균형이 누님 100개 아니다. 팬티 1cm 스르륵.
어?
잔뜩 졸았네. 밖에 나가면 번호를 따여가지고 방금 또 번호 딸까봐 잔뜩 졸았어요 형님들. 맨날 나오면 번호 달라 그래. 내가 쉽게 생겼어? 아휴, 어이없어 진짜. 반갑습니다. 빵 맛있는 게 별로 없는데? 미니 연유 크림 샌드 이런 거 맛있다 얘들아, 알지? 꾸러똑 좋아하는 꾸러똑 없는데?
영만들.
톡톡 받으세요?
있어요? 기훈이 아시죠?
네네.
기훈이가 좋아한대요.
2,720원입니다.
9,720원이요? 700원 깎아주실 수 있나요? 저는 혹시 아세요?
아니요.
아, 그래요?
아, 누구세요?
저 햄버거요. 100.
진짜. 저 사인 좀 해주세요.
사인해달라고요?
네.
동그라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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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그라미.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세요.
네, 안녕히 가세요.
놀자. 자, 오다 주었다.
와, 존나 시원하다, 존나 시원하다. 어땠다?
아니 근데 이게 돼지들이 먹는 거 좋아하니까 계속 사주고 싶긴 하겠다 진짜로.
빵이 좀 에바네.
빵이 좀 군대식 빵이네.
나 뭐해나.
와,
고생이 존나 맛있다. 벌써 먹었나 두 봉지.
하나 있다, 하나 있다.
한 봉지 더 갈래?
한 치킨 포기해야 된대.
왜?
이거 먹고 치킨 먹으면 좀 과하지 않나? 헤비하지 않나?
그런가? 맞지?
야, 헤비하다는 말 어디서 배워와가지고 존나 쓰네. 어디서 배웠어?
<laughs> 심플하게 가자.
심플하게 갈까? BBQ.
BBQ.
문자 안 시켜도 배고픈 친구들 위한 레전드 BBQ 주문시켜주는 컨텐츠 한번 진행 한번 해봐.
와, 심레전드.
근데
신메뉴 너희 먹어봤나? 신메뉴 나온 거 레드 칩칩인가 그게 맛있네 나는.
레드 칩칩이랑 햇반 두 개 벌려갖고 또꼬락하게 한번 먹어볼까?
성민한테 전화해서 주소를 알려달라 해.
야 성민, 방송 중인데 여기 우리 주소를 모르잖아. 418호로 BBQ 치킨 좀 시키도.
계산은 문차에 간다.
맞나? 그럼 일단 방으로 온내 가면 일단.
아, 김어디 돼지 뺏고 싶다 형님.
선물했습니다.
또 100개
해지 150달님
저 형님 더 큰 손 아이가.
고맙습니다. 형님 저 내일 군대 갑니다.
돼지 돈을
주머니에 있는 거 가진 거 다 털고. 이거 왠지 이거 틀면은 흐름 탈 것 같아.
님이 별풍선 1000개를 선물했습니다.
아이고 아이고. 응?
OIO 팬클럽이 되셨습니다.
내 방 있는 거 아이가?
기운 개안나.
괜찮다.
진짜 개안나 기운.
방송 안.
<laughs> 아, 기운 미안하다. 아, 형님 잠깐만요. 기운 미안.
아! 와, 방금 못 때려. 잠깐만, 씨발.
<laughs> 잠깐만요, 잠깐만. 야, 기훈이 화장실 가봐라.
와.
니 똥 싼 거 아이가? 야, 개들이 있잖아. 짝짓기를 했어. 엉덩이 엉덩이끼리 맞댄 거야. 그 상태로 똥을 쌌어. 이렇게 생겼을 것 같아 진짜로. 둘이 서로서로 존나 못생긴 줄 알잖아. 그게 너무 웃긴 것 같다.
짱 TV 왜 강퇴당했는데?